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둥아, 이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려야 되는데 이게 뭐, 뭐 이게 사람이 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 불과 이틀 전에 하노이에서 이제 모든 셧다운을 시켰어요. 하노이도 어, 식료품 매장, 그다음에 약국, 병원 말고는 모든 것을 다 닫았거든요. 통제하고. 지금 오늘 베트남 뉴스 나왔는데 호치민도 오늘부로 여섯 시, 오후 여섯 시부로 셧다운이 됐습니다. 어, 뭐 예상을 했지만, 어, 셧다운이 됐다는 거를 이제 들으니까 야, 이게 이거 일하려고 들어왔는데 셧다운이 걸리고 참 기분은 좋진 않네요. 많이 좋진 않고 많이 응원해 주신 분도 계시고 저희도 밝은 영상을 올리는데 어제도 어, 푸밍에 제가 대상포진 때문에 병원 갔다가 어, 일이 그래도 대상포진 뭐 잘 치료받고 또 푸밍 간 김에 알탕형을 만나서 어, 간단히 얘기하면서 유튜브를 찍었는데 그때도 이런 말을 좀 했거든요. 설마 있겠지, 어, 뭐, 어, 되겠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오늘 출근하고 지금 열두 시 사십 분인데 또 때마침 비도 많이 오네요. 셧다운이 됐습니다. 이제 할 수 있는 거는 셧다운이 풀릴 때까지 기다리는 거고요. 저도 어, 이제 뭐 쉬라고 뭐 주신 기회인 것 같기도 하고 이럴 때 좀 쉬어야죠. 진짜 진짜 푹 쉬어야죠. 쉬는 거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아요. 아무것도. 그리고 유튜브를 찍는다 해도 뭐 길거리 영상 같은 걸 찍거나 어, 뭐 음식을 해 먹거나 아니면 뭐 저번처럼 라방 같은 거를 좀 많이 할 것 같고요. 지금 <clears throat> 뭐 컨셉을 아직도 잘 못 잡고 있는데 오늘은, 어, 오늘은 제가 재능기부 이 탄으로 저희 커피숍에 있는 그 알바 학생들이 있어요. 그래서 머리 좀 바꿔주려고 얘기를 해놨는데 못하게 됐습니다. 못하게 됐습니다. 지금 정확한 거는 오늘은, 어, 정부에서 이제 문을 열고 있는 카페, 그다음 식당, 어, 그리고 옷가게, 그다음에 뭐 커피숍, 미용실, 네일 아트 모든 곳을 이제 닫으라라는 이제 문자를 받았고요. 저희도 직원들 <clears throat> 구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그래도 월급은 다 챙겨줘야 되고 그게 이제, 어, 오너 입장이니까 준비를 할 겁니다. 어, 진짜 아, 아, 답답은 답답, 답답. 아, 진짜 답답한데 매일매일 깔끔하게 입고 손님 맞을 생각만 하다가 이렇게 닫는다는 걸 알고 나니까 어, 좀 착잡하네요. 착잡하고 뭐 일 년 전에도 한번 이렇게 크게 닫았는데 올해도 또 변함없이 이렇게 닫으면 진짜 여기 계신 분들, 한인분들도 그렇고 어, 뭐 소상인 분들, 또 큰 공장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엄청나게 큰 타격을 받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저 또한 아주 큰 타격을 받고 저도 지금 투자한 게 좀 있어서 어, 많은 타격을 받을 텐데 그렇다고 절대로 무너져서는 안 되고 저도 한국에 있는 제 동생, 또 저희 부모님을 위해서라도 어, 잘 버텨서 이 시기 잘 이겨나갈 거고요. <clears throat> 뭐 못했던 운동도 하고 뭐 유튜브 편집 공부도 좀 한다고 생각을 해야죠. 이 시간, 예전에는 이 시간을 되게 잘 못 지냈어요. 매일 뭐 친구들이랑 집에서 그냥 술 먹고 운동도 거의 못하고, 아 운동은 뭐 매일 걸어다니긴 했는데 지금은 시간이 있으니까 더 제 개인 일에 더 몰두해서 어, 이 시기가 끝나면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는 그런 베트남 쌍둥이가 되도록 노력할 거고요. 음, <clears throat> 지금 저희 직원들은 밑에서 오늘 시골을 갈까, 뭐 내일 시골 갈까 얘기하는데 또 이렇게 도시간 이렇게 봉쇄를 하면 시골을 가고 싶어도 못 가는 경우가 생겨서 직원들한테 얘기 좀 해보고 좀 먼 시골에 있는 친구들은 어 먼저 퇴근을 시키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앉아서 시간을 보냈다가는 어 정말 시골에 가고 싶은 친구들도 시골 못 갈 수 있으니까 잘 생각해서 직원들도 좀 편할 수 있게 다음에 저희가 문을 열 때, 어, 다시 만날 때 불편하지 않을 수 있도록 저도 최대한 배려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하... 영상은 뭐 급한 대로 찍어도 이거를, 어, 한국에 계신 분들이 좀, 어, 전 세계가 지금 많이 힘들다는 걸 좀 인지하시고 또 한국에 계신 분들도 방역 정말 잘 지켜주시고 아직 베트남은 그 주사 맞는 그 퍼센트도 굉장히 낮거든요. 그러니까 혹시라도 그 예방접종, 코로나 예방접종을 맞을 수 있는 분들은 꼭 맞으셨으면 좋겠고, 그래야 전 세계가 올해는 힘들어도 내년에는 좀 더 자연스럽게 달지 않을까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지금 같은 때는 무슨 말을 해도 조심스럽고, 어, 좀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생각보다 말이 좀 빨리 나오는 편이어서 그 유튜브 중간중간에 말실수를 한다든지 그런 게 있는데, 지금 같은 이런 통보를 받고 과연 몇몇 분들이 좀 차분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저도 많이 못할 것 같아요. 이게 두 번째여서, 그리고 다들 마음을 굳게 잡았다가 또 이런 일이 생기면 정말 어 아무도 그 뒷일을 생각을 못하기 때문에, 그래도 저는 오늘은 좀 우울해도 내일부터는 다시 힘을 내서 어 뭐 이가 안 돼 윗몸이라고 지금 미용실을 못하면 유튜브를 더 열심히 집중하고 어, 할 수 있는 그런 둥이가 되겠습니다. 아, 뭐 내일부터는 정장 안 입고 <laughs> 뭐 다닐 수 있으니까 편하긴 한데, 아, 내일부터는 좀 많이 걸으려고요. 또 예전처럼 한 하루에 십 킬로미터, 십오 킬로미터씩 걷고 몸도 잘 챙기고, 다음에 다가올 기회를 잡으려면 제 몸, 마, 어, 머리, 그다음에 이게 똑같아야 되니까 제 몸 잘 추스려서 어, 다음에 오픈을 하고 일을 할 때 조금 더 힘찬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그래도 밝진 않지만 사실 그대로 여러분과 소통하는 베트남 쌍둥이 되겠고요. 어, 음, 영상은 계속 올라갈 겁니다. 여러분 그럼 안녕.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제가 댓글로 자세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